북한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3대에 내려오면서 변함없는 목표는 남한을 무력 적화 통일하는 것입니다. 북한은 핵탄두 미사일로 끊임없이 미국을 위협하면서 휴전협정 대신에 평화협정을 하자고 압박하고 또 회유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렇게 되면 미국이 너희들이 우리를 해롭게만 하지 않다면은 국가 수립도 하자, 이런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후의 일은 생각만 해도 모골이 송연해집니다. 첫째, 적화 통일이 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첫째, 제일 먼저 모든 교회들을 파괴하고 배신하지 않는 한 그리스도인들, 참된 그리스도인 총살하거나 강제 노동 수용소에 보내서 죽을 때까지 일하다가 죽게 할 것입니다. 북한에는 김일성 공산주의 정권이 들어가기 전에 남한보다 교회도 더 많고 또 교인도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 김일성이 공산 정권을 수립한 다음에 교회를 다 파괴했습니다. 남아있는 게 없어요. 배반하지 않는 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총살하거나 감옥에 보내거나 강제 노동 수용소에서 일하다가 죽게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공산주의는 철두철미한 무신론이고 유물론이고 다시 말하면 마귀의 사상이기 때문에, 마귀가 아니고는 주님의 교회들을 파괴하고 성도들을 죽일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공산당 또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기독교를 비방하는 것이 그들의 주 업무입니다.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오늘날 남한의 종북 반미 좌파들도 같은 사탄의 사상을 가진 무리들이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교회를 파괴하고 주의 종들을 매장시키기 위해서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지 교회를 파괴하고 예수를 못 믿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60여 년 동안 북한 땅을 덮었던 사탄의 먹구름이 지금 남쪽으로 남쪽으로 밀려 내려오고 있습니다. 사탄의 세력과 싸워 물리칠 생각은 하지 아니하고 목사란 사람들까지 달러를 보따리 보따리 싸다 주면서 북한에 아부하고 있습니다. 그 돈들을 가지고 핵무기를 만들고 핵미사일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전에 어떤 목사는 북한에 말하자면 김일성은 적그리스도인데 그 앞에 가서 아부하면서 당신이야말로 하나님이라고. 그래야 말이 목사이지 예수를 믿지 않고 적그리스도를 더 믿는, 마귀 대장을 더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적그리스도를 신으로 모신다고 하던 그 목사의 아들이 이번에 국회에 또 들어가서 지금 나라를 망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적화통일이 되면 모든 교회들이 다 파괴됩니다. 목사들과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전향을 하지 않으니까, 세뇌가 안 되니까 죽이는 것입니다. 북한에서 제일 유명한 교회가 주기철 목사님 순교자가 섬기는 장대현 교회인데, 김일성 동상을 거기에 수없이 많지만은 제일 큰 걸 해세워서 그 성스러운 교회 자리에 우상 숭배하도록 많은 목사들이 거기 가서 절을 하고 우상 숭배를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배반하지 않으면 다 죽어버린 거예요. 강제노동 수용소에 버려서 일하다가 죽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파괴됩니다. 이런 예배당. 그 다음에 대량 학살이 일어나게 됩니다. 홀로코스트. 월남이 적화통일한 다음에 300만 명을 잡아들여서 사상 재교육을 시킨다고 잡아들였는데 살아나온 사람을 눈으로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될까요? 뻔한 일이죠. 그러므로 공산주의는 마귀의 사상이기 때문에 살인, 거짓말, 도둑질 이걸 맘 놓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모르고요. 목사들 이 북한 김정일, 김정은한테 아부하고 그러면 적화통일 된 다음에 도와줄 것 같지? 아닙니다. 먼저 죽입니다. 먼저. 이걸 모르고 있어요. 모택동의 공산혁명을 빙자해서 총살하고 굶어 죽게 하고 홍위대 붉은 띠를 지은 그 젊은 철없는 아이들 시켜서 죽인 사람 다 합하면 얼마 죽였냐? 6,300만 명을 죽였습니다. 그 다큐멘터리에 나오는 거죠. 김일성, 김정일이 전쟁으로 죽고 굶어 죽이고 총살해 죽인 사람 총 얼마냐? 700만 명입니다. 700만 명. 그 이유는 공산주의는 마귀의 사상이기 때문에 마귀는 살인자요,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요, 도둑놈이기 때문에 공산주의 사상이나 주체상 사상 다 무신론이고요. 무신론. 영혼의 존재, 정신의 가치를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김정일이가 살아있는 동안에 죽기 전에 뭐라고 했는가 하면은, 통일을 하면은 남한에 적어도 1000만 명을 없애버리겠다. 죽이거나 해외로 추방시키거나 혹은 보트 피플이 돼서 바다로 나가다 죽게 하겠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만약 적화 통일이 된다면 한국 역사에 없었던 대살육 홀로코스트가 이루어집니다. 틀림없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경제가 몰락해서 거지의 나라가 된 공산주의 혁명을 일으킨 카를 막스는 공산당 선언에서 말하기를 전 세계 노동자 농민들이여 다 함께 일어나 자본가들의 재산과 공장을 빼앗아서 공동의 소유를 만들자. 이 혁명 완수를 위해서는 살인해도 방화해도 거짓말해도 좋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공산주의는요, 사람을 죽이고 거짓말하고 불사지르고 별짓 다 하는 거예요. 공산화 통일이 되면 골고루 잘 사는 나라가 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골고루 못 사는 거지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공동 소유를 하고 공동으로 일하고 공동으로 나누었으니까 암만 이래도 내 것이 안 되거든. 내 것이 안 돼. 사람은 다 내 것으로 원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창의력도 발휘하지 않습니다. 공산주의 되면 거지의 나라가 되고 맙니다. 또 공산주의는 재벌을 해체합니다. 이 좌파 사상 가진 사람은 어떡하든지 재벌을 미워하고 가진 자를 미워하고 별기라 그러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되겠어요? 기업들이 해외로 빠져나가거나 최대한 재산을 해외로 빼달릴 것입니다. 그 다음에 외국인들은 투자를 안 할 것이고 주식이나 자본을 도로 다 뽑아서 나갈 거 아닙니까? 그게 사업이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재산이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은 최대한 긁어 모아가지고 미국이나 일본에 못 가면 최빈국 같은 데라도 가서 죽지 않고 살아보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경제가 몰락해서 거지의 나라가 될 텐데, 이 종북 반미 좌파들의 거짓말에 속아서 김일성, 김정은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대한민국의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이 빨갱이들은 말하기를 대한민국은 없어야 될 나라라고, 북한의 정통성을 이어받은 국가라고 합니다. 사탄 마귀의 거짓말에 이 많은 백성들이 속아 넘어가고 있으니 어떡하면 좋아.
나는요, 우리 집사람도 이만큼 살았으면 우리야 순교하거나 죽어도 괜찮아. 그런데 젊은이들과 이 손주들 말이야 뛰어다니는 거 보면 아이고, 공산화 되면 저것들도 비참하게 굶어 죽거나 잡혀 죽고 말 테니 이거 어떡하면 좋으냐. 우리야 뭐 살 만큼 살았으니까 아주 죽어도 괜찮죠. 그 다음 네 번째는 미군은 철수하고 국가보안법을 폐지하게 됩니다. 휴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바꾸자니까 얼마나 평화롭게 살자고 그럴까. 그건 뭐냐? 미군을 내쫓겠다 그거예요. 우리는 안 싸우고 그래서 미군 물러가라. 우리 민족끼리, 이게 좋아 보이죠? 우리 민족끼리란 말은 외세는 물러가라, 미군 참여하지 말라, 이 뜻입니다. 예? 우리들이 고려연방제를 거쳐서 통일국가를 이루어 잘 살 것이다. 국가보안법이 폐지되면 어떻게 돼요? 광화문 네거리에 인공기가 휘날려도 말릴 수가 없고, 대학마다 공산주의 주체사상을 강해도 그건 말릴 길이 없습니다. 방송신문사들이 북한을 찬양하고 북한의 아침은 빛나라 이 애국 국가를 연주해도, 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광화문 네거리에서 반동분자들을 데려다가 겁주기 위해서 인민재판하고 총살지 지금 미국 이북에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 공개 처형을 하게 된 것입니다. 북한 공산군이 부산 지역까지 파죽지세로 밀려내려왔어요. 3일 만에 서울을 점령했습니다. 이제 거의 부산 쪽만 조금 남았는데, 그때에 트루만 대통령이 참 결단을 내려서 미군을 들여보내고 또 유엔군을 파병해서 내쫓았죠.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해서 또 허리를 끊어버리고, 그러니까 미국 때문에 공산화 적화통일을 못해서 철천지한이 되고, 어떻게 하면 저 미군을 쫓아낼까 지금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미군이 철수만 하면 적화통일, 시간 문제입니다. 그건 시간. 북한이 핵미사일로 미국을 협박하고 또 회유도 하고 평화협정을 맺자고 그러면요, 정 시달리게 되면 골치도 아파요. 예, 그러면 너희들 미국을 해치 않겠다고, 해코지 하지 않겠다고 그러면 약속해라. 그렇게 하고 <laughs> 철수시킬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배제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을 선교하는 민족으로 하나님은 택정하셨습니다. 월남과 다른 것은 6만 교회 1200만 성도가 있다는 사실. 기도하고 새벽기도하고 금식기도하고 주일 성수하고 십일조하고 하나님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는 나라가 됐는데, 우리가 정신 차리고 국민이 정신을 차리기만 하면 결코 북한이 먼저 붕괴되고 적화통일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